이번 비아얼스에서는 미국 일본 식당에 가면 가장 인기가 많은 spicy tuna roll을 밥을 빼고 오이로 말아볼게요. 혹시 횟감용 tuna를 구입하지 못하실 경우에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캔 tuna를 물기를 다 뺀 후에 마요네즈와 spicy 소스를 넣으시면 되세요. 하지만 spicy 소스를 넣으실 때는 스리라차 대신 고추장을 넣으시면 캔 tuna와 궁합이 아주 잘 맞아요. 자, spicy tuna cucumber roll 시작합니다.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하기 위해서 밥 대신 오이로 돌려 말아야 돼요. 그래서 오이 돌려깎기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첫 번째 돌려깎기는 고수들의 방법이에요. 손을 다칠 위험이 있어서 우리들은 실패 없이 위험하지 않은 두 번째 방법을 하기로 해요.
영상에서는 파를 넣지 않았지만 파를 잘게 썰어서 롤 안에 넣으시거나 아니면 나중에 드실 때 롤 위에 얹어 드시면 대박 맛있으니까 꼭 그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 오늘 영상도 상큼하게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주에 또 행복하게 다시 만나요. 건강한 소스를 전하는 비아얼스였습니다.